놈의 얼굴을 처음으로 가까이에서 보았다. 거뭇한 피부에 억센 사투리, 촌놈이 따로 없었다. 그동안 어떻게 새를 규합했느냐, 그들에게 뭘 지도했느냐 몇 마디 물으니 이놈이 아주 버르장머리 없이 대든다. 그래, 일단 면상은 봤으니 그 다음은 공회에서 조져주마. 사위의 관저에 비공식 긴급 공회를 소집해 놓았다. 자정께쯤 공회원들이 다 모이자 회의가 시작되었다. 과연 가야바는 내 후계자답게 눈구렁이처럼 회의를 이끈다. 혹세무민하여 나라를 들쑤시던 도당의 수괴를 잡았으니 그 죄에 합당한 벌을 내리자며 큰 박수를 유도하고는 이 밤에 죄를 확정짓고 내일 새벽에 형을 선고해서 오후 유월절 행사 전까지 깔끔하게 저승길 보내주자며 그를 고소할 증거를 마음껏 진술해달라고 하였다. 한참 만에 놈이 성전을 모독했다는 유효 증언이 나와줬다. 놈에게 어디 이제 자기 변호나 해보라고 선심을 썼다. 그러자 놈이 딱 한마디로 모두를 뒷목 잡게 만들었다. 자기는 메시아가 맞고 장차 심판주로 다시 온다는 것이다. 하, 저 미친놈. 제 입으로 자기를 죽일 증언을 보태다니. 한데도 사위는 여전히 성에 안 차는 모양이다. 율법상 신성 모독죄는 기껏해야 두석형이 고작이라서 이 정도론 놈의 도당을 고사시키기에 부족한 게 사실이다. 그때 사위가 깜짝 놀라 뒤로 넘어갈 의견을 꺼내놓았다. 놈을 십자가, 즉 나무에 달아 죽이자는 것이었다. 우리는 모두 입을 떡 벌린 채 신묘막측한 발상을 계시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한참 동안 올려드렸다.